대상 수화하는 나무. 서인수. 나무는 잎사귀로 수화를 하네. 초록눈은 하늘의 표정을 읽고 잎과 잎 사이 구름의 노래를 듣고 있네. 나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주운 폭탄, 폭발 사고로 청신경 마비되어 고도 난청되었네. 말을 한마디라도 더 알아들으려고 지나가는 입술을 뚫어져라 쳐다보네. 나무와 나는 참 닮았네. 나무는 밤하늘 달빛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나는 사람들 입술을 뚫어져라 바라보고, 나무는 별들하고 수화를 하고 나는 하늘나라 어머니하고 수화를 하고, 나무와 나는 슬픈 마음이 참으로 닮았네.